안녕하세요, 지니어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은 바로 gravel bike입니다. 오랜만에 소개하는 gravel bike죠. 그동안 딱히 여러분들께 소개할 만한 gravel bike가 없었어요. 가격이 비싸거나 뭐 원체 종류도 적었기 때문에, 그리고 입고가 되어도 뭐 몇 대만 들어오는 그런 정도 수준이라 보여드릴 수가 없었는데, 요번에 조금 넉넉하게 제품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밖이라 그런지 굉장히 시끄럽네요. 일단 디테일하게 구석구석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면 가격은 칠십육만 구천 원, 그리고 시마노 소라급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곱하기 구 총 십팔 단의 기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색상은 이렇게 검정색과 그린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사십육, 사십구, 오일오사 맞나? 완전한 gravel bike 컨셉으로 제대로 나온 자전거입니다. 제가 여러가지 특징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자전거는 가장 작은 사이즈인 사십육 사이즈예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헤드 튜브 길이가 굉장히 길죠. 타이어와 포크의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clearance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road bike에 비해서 훨씬 핸들바 높이가 높기 때문에 로드의 자세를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gravel bike를 타시면 굉장히 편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gravel bike가 약 하이브리드 개념으로 좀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느 정도 속도감도 나고 로드 자전거와 자세도 좀 비슷하고 엠티비보다야 훨씬 빠른 속도로 주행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이브리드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로드를 타시는 것과 동일하게 쓰는 이 소라 레버, 기계식 소라 레버고요. 케이블로 작동이 됩니다. 크랭크도 gravel bike에 딱 맞는 사이즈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시마노 소라 구동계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드레일러는 백오네요. 죄송합니다. 시마노 소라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소라 백오로 바꾸는 거. 자, 그 외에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의 용접 부위들은 모두 이렇게 smooth weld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그렇죠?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인데 이 색상도 괜찮고 검정색도 색상이 음, 괜찮은 것 같죠?
브레이크는 이렇게 시마노의 알에스 삼공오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합니다. 케이블을 당겨주면 이렇게 작동을 하는 그런 브레이크죠. 약간 저가 제품들 중에서는 이 캘리퍼 부분을 유압으로 사용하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요. 이름 없는 그런 유압 브레이크보다는 이렇게 시마노 기계식 디스크가 훨씬 작동하기도 편하고 브레이크 제동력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건드려서 업그레이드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쓰시면 좋고요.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는 특성상 세팅을 좀 더 세밀하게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 브레이크가 단동식이라고 해서 한쪽은 가만히 있고 한쪽에서 밀어주는 그런 형태로 브레이크를 잡거든요. 이런 브레이크가 브레이크가 작동이 잘 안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타시는 자동차의 대부분은 이렇게 단동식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최소 포피스톤 정도 가야 복동식 양옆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엠티비용 자전거 유압식 브레이크에 달려있는 그런 구조로 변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정도 브레이크 성능이면 여러분들 타시기에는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 구조를 잘 알고서 세팅을 해주시면 훨씬 부드럽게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gravel bike 특성상 이 자전거는 뭐 여행용이라든지 이런 용도로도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자, 보시면 뭐 이것저것 달 수 있는 홀들이 굉장히 많아요. Top tube, down tube, down tube의 하단, 그리고 포크에도 이렇게 굉장히 여러 개의 홀들이 있습니다. 뒤에도 견고한 짐받이를 달 수 있도록 이렇게 rack 고정용 홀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긴 장거리 용도로 타신다면 이런 자전거도 굉장히 타시기가 괜찮고요. 그리고 로드가 좀 불편하신 분들, 그런데 엠티비는 타기 싫고 그렇다고 또 일자 핸들로 된 하이브리드 자전거를 타고 싶진 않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런 gravel bike를 타셔야 되는데 그동안 탈 수 있는 제품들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gravel bike의 최대 장점은 뭘까요? 바로 이 flare 핸들이라는 건데요. 자, 한번 보세요. 이 핸들이 하단이 약간 밖으로 빠져 있어요. 이걸 flare 핸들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딱 일자로 된 기존의 로드용 드랍 바에 비해서 훨씬 편안합니다. 훨씬. 정말이에요. 이거는 써보지 않으신 분들은 몰라요. 씨엑스나 gravel bike에서 이 핸들을 사용하게 되면 정말 자전거가 달라진다고 해야 될까요? 자전거 컨트롤하는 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빠른 조향을 위해서 이렇게 짧은 스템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 튜브는 굉장히 높으면서 스템은 짧고, 딱 이 gravel bike의 컨셉을 제대로 살린 자전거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일반 소라급 road bike와 거의 뭐 차이 없는 가격이죠. Gravel bike라고 좀 더 프리미엄이 붙은 그런 가격이 아니고요. 그냥 소라급 로드랑 동일한 가격대. 거기다가 보시면 이 자전거는 일반 큐알 방식도 아니고요. 이렇게 앞뒤가 모두 thru axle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하게 자전거 바퀴를 고정해 줍니다. 조금 더 험한 라이딩을 하셔도 크게 부담이 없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